쥐들을 쫓아내는 건 어려울 것 같아. 차라리 쥐들을 잡는 게 어때? 인도 인형이 말했어요. 좋아, 그러면 집을 잡을 덫을 만들자. 우리 옷에 우리 옷을 그물처럼 엮어서 만들면 되겠어. 에스파냐 인형이 다, 말에 다들 기뻐했어요. 좋은 생각이야. 내 옷도 덫을 만나는, 만드는데 보탤게. 인형들은 너도 나도 자기의 옷을 내렸어요. 봐, 맛있는 음식이 먹고 싶어. 큰이빨쥐가 갈던 나무 토막을 집어 던지며 말했어요. 그때 왕눈이쥐가 갑자기 코를 벌렁거렸어요. 잠깐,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. 그 말에 큰이빨쥐가 벌떡 일어나 밖을 내다보았어요. 정말 정말 저거, 저것 봐, 맛있는 치즈야. 우와, 진짜 치즈네. 긴꼬리쥐가 군침을 꿀꺽 삼키며 재빨리 달려나갔어요. 그 뒤를 큰이빨쥐가 쥐악 왕눈이쥐가 따라 달렸어요.